안녕하세요. 엄지타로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고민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분명 내가 고민이 있고 마음 한구석이 뭔가 좀 찜찜하고 불편한데 그게 뭔지 잘 모를 때가 있지 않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내 내면의 고민은 과연 무엇일까? 그걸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걸 카드에게 물어보려고 하는데 타로 카드는 가볍게 재미로만 참고용, 조언용으로만 생각해 주시고요. 그럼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1번부터 5번까지 있거든요. 여러분이 숫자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다 선택하셨으면 1번 카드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을 위한 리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많이 힘드신 것 같은데요. 1번 카드를 뽑으신 분이 계획한 거나 뭐 예를 들면 그게 여행일 수도 있고 프로젝트 뭐 그렇게 일에 관련해서일 수도 있는데 아무튼 뭐 그렇게 공적으로나 사적으로나 계획하셨던 거 생각하셨던 게 잘 안 되신 것 같아요. 그게 원하지 않는데 끊어져 버렸거나 아니면 딱 끊어버려야 하는데 그게 잘 안 되거나 그래서 몸도 그렇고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많이 힘들고 고통스러우신데 짊어지고 계신 게 1번 카드를 뽑으신 분이 감당하기에는 좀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계속 마음도 불편하고 뭔가 힘들고 결정도 내려야 할 것 같은데 그것도 잘 안 되고 일도 안 풀리는 것 같고 마음이 계속 편하지가 않죠. 근데 딱히 결정도 못 내리겠고 그래도 그나마 이 고통스러운 힘든 시기를 잘 견뎌내시면 새로운 기회나 선택지가 생길 수도 있고 힘든 게 점점 완화되긴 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지쳐서 포기하거나 주저앉지는 마셨으면 좋겠어요. 딱 맞는 조언을 카드가 해준 것 같아요. 열정이 더 큰 열정을 갖게 해주기도 하고 열정이 있으면 삶도 좀 더 즐거워지고 삶이 즐거우면 시간도 좀 더 빨리 가고 그러다 보면 힘든 게 상대적으로 조금 덜 느껴지잖아요. 그리고 이 시기를 잘 견뎌내면 점점 그게 완화되고 더 좋은 기회나 선택지가 생길 수도 있다고 했고요. 그러니까 저는 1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이 열정을 갖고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힘든 시기가 이제 지나가고 더 좋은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열정을 갖기를 권해드리고요. 그러면 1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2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을 위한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카드를 뽑으신 분은 사귀시는 분에 관한 거라면 결혼을 약속했거나 약혼을 하셨을 가능성이 높고, 일적인 부분에 관해서라면 계약이 잘 되었거나 뭐 파트너십 그런 거 관련돼서 잘 되셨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성취감도 있고 만족스럽고 기쁘셨을 것 같은데 뭔가 두 분만의 비밀, 뭐 그 그룹의 비밀, 그러니까 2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이 속해 있는 뭐 모임이라든지 그런 연인 관계라든지 그 안에서만의 이야기가 별로 밝히고 싶지 않았던 부분이었을 수도 있는데 그게 어떻게 폭로가 되어버렸거나 아니면 그 중에 누군가가 그걸 폭로를 해버렸거나 그랬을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혼란스럽고 문제 해결은커녕 더 뭔가 문제가 발생하는 것만 같고 이성과 감성이 대립돼서 더 혼란스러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막 회피해버리고 싶기도 하고 막 이렇게 피하고 싶고 뭔가 마음이 계속 찜찜하고 막 되게 불편하고 아, 내가 뭔가 답답하고 고민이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뭔지 말로 표현이 잘 안 되는 그런 마음 상태가 있을 수 있는 거죠. 신념 카드가 나왔습니다. 신념을 존중하라고 합니다. 내가 믿었던 것과 다른 사실이어도 옳은 것을 알고 거기에 신념이 있으면 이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의 주변에서 뭔가 문제가 터지거나 아니면 잘 안 되더라도 신념만 확실히 있으면 거기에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눈에 딱 보이는 증거 같은 게 없고 아니면 좀 그런 걸 이해할 수 없어도 내 신념은 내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신념을 믿고 확신이 있으면 주위에 흔들리지 않고 단단히 이어갈 수 있으니까 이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이 신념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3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을 위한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딱히 뭐 안 좋은 일이나 그런 건 없으신 것 같은데 지금 이 행운이나 안정성이 순간적인 아니면 좀 짧은 행운이나 행복일까 봐 그게 마음 어딘가에서 불안하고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투자하던 게 잘 됐거나 희망이나 목표로 하던 일이 잘 됐을 것 같아요. 좋은 제안을 받았을 수도 있고 큰 변동이나 변화가 없는 안정적인 좋은 상황인데, 그쵸. 이게 또 마음 한구석을 불안하게 할 수도 있죠. 너무 행복해도 또는 뭔가 행운이 찾아오면 그게 사람이란 게 그게 마냥 행복하기보다 이 행운이 언제까지 지속될까 그런 불안감이나 고민을 갖게 되기도 하죠, 사람은. 나 지금 이게 고민이야 이런 것보다 딱 드러나지는 않는데 아, 나 지금 뭔가 불안한데 뭔가 고민이 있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 이런 상황인 거겠죠? 예. 이게 좀 짧은 행운이나 행복일까 봐. 그게 조금 어디선가 불안해 하시는 것 같아요. 드림카드가 나왔는데요. 꿈을 꾸고 상상하고 마음속 행복을 찾으라고 합니다. 꿈이 뚜렷하면 그게 목표가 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해서 또 그 노력을 해서 그게 꿈이 현실이 되도록 하면 이 행운이 언제 끝나버리지는 않을까 뭐 이런 고민은 조금 덜 하시지 않게 되지 않을까 해요. 예, 그러니까 좀 꿈을 꾸고 그 꿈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해서 그 현실이 되면 아무래도 그런 아, 이 행복이나 행운이 금방 끝나지는 않을까 이런 고민을 예, 카드가 말해주는 것처럼 덜하게 되겠죠. 예, 그럼 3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을 위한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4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을 위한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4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만약 뽑으신 분이 남자분이라면 싸움이나 논쟁 뭐 그런 이슈들이 지속되었을 수도 있고요. 만약 뽑으신 분이 여자분이라면 남자분과의 뭐 언쟁이나 싸움이나 뭐 그런 게 있거나 아니면 조금 좀 폭력적인 그런 남자분이 주위에 있어서 좀 힘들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해요. 그러다 보니 마음속에 좀 외로움이 있으신 것 같은데 전화 간섭을 하거나 아니면 좀 뒷말들, 뭐 예를 들면 중상모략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그런 일을 겪으셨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인지라 마음은 더 많이 외로워지거든요. 현실도 힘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마음은 더 많이 외롭고 감정도 잘 드러내지 않게 되고 그런 고민들이 있으신 게 아닐까 하는데요. 순수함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순진함이 감긴 눈? 좀 저희가 너무 순진한 거를 칭하는 것 같은데 그렇게 순진함에 감긴 눈은 자신을 피해자로 만들 수도 있다고 해요. 그 안에만 갇혀있지 말고 눈을 뜨고 진실을, 현실을 보세요. 자신의 순수함은 물론 다른 사람이 갖고 있는 그런 순수함도 그거를 알고 보게 되면 그에 따라 용서하는 법도 알게 될 거라고 합니다. 진실을 통해 알게 된 순수함은 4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이 눈을 감고 그 안에만 갇혀 있을 때처럼 피해자가 되지 않고 이해하고 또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법을 알게 되면서 그렇게 되면 내면의 고민도 조금은 편해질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네, 그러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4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을 위한 리딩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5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을 위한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업에 관해서라면 긍정적인 소식이 있으셨을 것 같고요. 아니면 누군가에게 낭만적인 메시지를 받으셨을 가능성도 높은 것 같아요. 감정적으로 되게 만족한 상황이었을 텐데, 근데 지금 뭔가 장애물에 막혀 있네요. 이게 강력한 인물의 영향을 받아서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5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이 주도적인 역할을 하면서 바뀌었을 변화일 수도 있는데요. 리더십에 대한 갈망이 크고 나를 주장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커서 그 갈등이 장애물로 작용하고 있는 상황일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이건 내가 어쩔 수 없이 짊어지고 가야 하는 그런 장애물은 아니에요. 노력을 하면 충분히 극복하고 넘을 수 있는 장애물이에요. 열린 마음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마음을 열고 바라보세요. 일단 오픈 마인드면 어느 정도 주의와 조화를 이루면서 잘 해결해 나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무조건 사람들 요구나 부탁을 다 들어주라는 게 아니라 거절할 부분은 부드럽게 거절하라는 것도 같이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마음을 열고 사람들을 대하면 사람들도 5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을 이해하고 같이 잘 해결할 수 있을 테니까 오픈 마인드가 중요합니다. 마음을 열고 사람들을 대하세요. 그러면 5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을 위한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이제 1번부터 5번까지 모든 카드의 리딩을 마쳤고요. 오늘은 내 내면의 고민은 무엇일까 이거를 카드를 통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타로 카드가 절대적인 건 아니니까 재밌게 마음 가볍게 참고용으로만 조언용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시고요. 그럼 매일 행복한 내일을 맞이하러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